자, 그 다음에 이어서 또 계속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top 이미지 바를 만들었으니까 밑에 거는 뭐라고 할까요? 뭐냐, 이름은 뭐 뭐라 짓던 크게 상관없는데 어, 알아보기만 하면 되거든요, 실제로. 근데 정확하게 이제 짓는 건 사실 중요해요. 음, 근데 지금 우리, 우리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지, 짓게, 짓도록 할게요. div 얘는 탑 투 이미지 바, 어, 탑 투의 이미지 바라고 이런 식으로 짓게요. 어. 그러면 컨테이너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체를 감싸는 녀석이고 너비가 넓어지는 걸 막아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컨테이너에는 뭐가 걸려있어요? 너비 천이백 픽셀이 걸려있는 상태잖아요. 그 다음에 margin left, margin right auto 줘가지고 수, 중앙으로 지금 정렬된 상태죠. 그 다음에 이게 몇 층이에요? 일 층, 이 층, 삼 층. 지금 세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는 거죠. 왜냐면 로고바, 메뉴바, top 이미지바. 그 다음에 탑 투 이미지 바를 이렇게 만들어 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이미지가 몇 개? 세 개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참고로 이 안에 여기 여백 들어가는 건 지금 어려우니까 지금 하진 않을 거예요. 어, 당연히 그러면 이미지는 딱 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아, 이미지 주소 복사해야죠. 주소 복사해서 넣어주면 되고, 얘도 주소 복사해서 이렇게. 자, 이미지를 이렇게 넣게 되면 이미지가 어떻게 나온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어. 자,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얘가 당연히 디스플레이 뭐기 때문에 inline block이잖아요. 근데 이, 우리는 이미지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얘가 딱 맞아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럴 때 주는 게 뭐다? inline grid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탑 투 이미지 바한테도 뭐 주면 된다? inline grid를 부여를 해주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딱 맞아 떨어져서 나오는 걸, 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얘도 단점이 있죠. 지금 이미지가 어떻게 돼요? 만약에 컨테이너의 너비가 바뀌어요. 천, 천으로 바뀌었다 해볼게요. 그러면 이 이미지도 어떻게 된다? 지금 컨테이너 너비가 바뀌면서 어, 자, 천사백이라 볼게요. 천사백, 천사백이 좀 티가 나, 아니, 나, 아, 뭐야, 높이를 건들고 있구나. 어. 어쩐지. 어, 천, 천이라 해볼게요. 음. 그러면 이 이미지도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 이미지들조차도 지금 이 너비에 맞춰서, 컨테이너 너비에 맞춰서 딱딱 맞아 떨어졌으면 좋겠는 거잖아요. 그죠? 그건 어떻게 한다? 어, 일단 전체 큰 이미지 있죠? 어, 그러니까 전체 큰 이미지가 말고 이 녀석. 이 녀석은 이제 이미지가 커야 되고 얘네들은 작아야 되니까 얘가 이제 그 전 컨테이너 너비의 반만큼 가져가고 얘가 적절하게 이십오, 이십오씩 가져가면 되겠죠? 그죠? 이미지에 nth child 일. 얘가 뭐예요? border 이 픽셀 solid red 칠해보면 이 녀석이잖아요. 이 빨간색 칠해진 녀석. 얘한테 뭐 준다? width를 오십 퍼센트 주면 되겠죠? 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이어서 이, 삼, 두 번째 자식이랑 세 번째 자식들한테도 어떻게 준다? 적절하게 분배하면 되겠죠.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씩. 그러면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위아래가 너무 붙어 있으니까 살짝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margin top을 어, 한 이십 픽셀 정도 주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요거 여백은 나중에 작업, 작업을 할게요. 요건 지금 하지 않을 거예요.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 이미지도 가, 어, 괜찮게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